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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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리세요? 아, 일어났는데 지금 이거 롱 위로 나와서 발산해서 그거 빨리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마이크 켰고요. 뭐 예상했던 거죠. 말씀드린 대로 계속 이런 조정의 형태를 갖춰야 된다라고 말씀을 계속 말씀드렸던 거랑 올라가야 되는 파동이에요. 그러니까 수렴이 조정이 수렴으로 나온 거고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제 여기서 수정을 하면 이런 식의 조-, 수렴이 나왔고 이제 상승이 나가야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다시 이제 하락파가 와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균형을 맞춰야 된다라는 게 말씀이고, 더 올라갔으니까 좀 더 내려야 되고, 이게 기본이에요. 이제 이 형태로 가고 있는 거고, 짜, 작게 보면 이런 식의 A, B, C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맞는 거예요. 맞는 거고, 아, 위가 더 확률이 높았던 거였고, 뭐 그건 뭐 어쨌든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우리 차트를 이제 걸 보면, 자, 여기 이렇게 하나 올라왔죠. 다섯 개 올라왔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거 그 이 수렴에 대한 이탈하는 부분은, 컨펌 나는 부분은 이 노란 박스 위아래로 나가는 방향이 컨펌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보시면은 이 수렴존, 이게 무빙이 보니까 일어나니까 여기 딱 뒷죠. Retest 하죠. Retest가 이래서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빠졌으면 트랩인데 그냥 지지를 받으니까, 거래량 터지면서 지지를 받으니까 아 맞다 들어가자 하고서 쭉 올라가는 거거든요, 이게. 그러면서 이제 그 힘으로 여기 딱 또 걸렸죠. 걸리면서 돌파 나는 거예요. 그게 형식, 매번 반복된 형태니까 이렇게 타점을 잡으시면 돼요. 이제 여기서 막 돌파 날 때 여기 지지, 여기 지지받을 때가 최고의 컨펌이죠. 최고의 타점이죠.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얘가 만약에 좀 삐져나왔다가 들어왔다가 다시 이렇게 막 지지를 받았으면 애매해져요. 그게 막 헐거워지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정확하게 지지를 받으면, 이런 식 정확하게 지지를 받으면 이거는 갈 확률이 높으니까 따라 타는 거죠. 그리고 그것도 그렇게 되면 타점은 여기가 바로 들어가니까 여기 좀만 떨어지면 자르니까 어, 손익비가 거의 없죠. 여기 잡아보는 거죠. 그리고 더 보수적으로 하면 여기 막 계속 튕길 수 있잖아요. 더 보수적으로 보면 지지받고 이 수렴선, 얘네, 얘 저항받는 이 선 돌파 전에 요쯤에서 잡아보는 거죠. 아니면 돌파 나고 잡던가. 근데 제일 좋은 거는 이 자리에서 테스트하는, 테스트하는 게 제일 좋아요. 이미 거래량이 붙였기 때문에, 여기서 거래량 붙여놓기 때문에 보시면 수렴이 이렇게 하잖아요. 그 저 그때 말씀드렸죠. 노란 박스고 그거의 진짜는 수렴이다. 수-, 그 거래량 이탈하는 거다. 그래서 거래량을 많이 보는 건데 지금 거래량이 계속 줄다가 이미 돌파가 나죠. 그, 예, 이거는 진짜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은. 그리고 이제 어떻게 다음을 준비를 해야 되느냐 보시면, 뭐 이게 위라는 가정하에 위일 것 같고 거래량이 좀 받쳐주니까 이게 만약에 다시 쭉 떨어질 수 있잖아요. 이렇게 뭐, 어, 가짜야 하고 막 말도 안 되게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그렇게 되기보다는 이 상황에서는 이 상단이 이미 저항대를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 걸려서 딛고 갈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아요. 왜냐면 여기가 타점이 돼버렸어요. 타점이 돼버려서 여기서 지지를 받을 확률이 높고, 여기 깨지면 오히려 숏을 쳐야 되는, 여기까지는 다 먹어버리는 그런 상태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어차피 올라가더라도, 그러니까 얘가 정리를 하면 이만큼의 그 시간에 동안 대한 수렴을 했잖아요. 팔 일짜리. 그러면 이거에 대한 응축한 힘이 첫 파동에서 튕겨 나와요. 근데 얘가 계속 올라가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올라갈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쨌든 조정은 받겠죠. 어딘가에 가서 조정을 받을 거고, 대충 예상되는 부분이 있긴 한데, 조정을 받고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조정을 받고 저항, 조정을 이렇게 떨어져야 돼요. 그래야 다시 나갈 수가 있는 힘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어차피 올라가더라도 조정은 받는다. 그리고 타겟가를 이제 잡아봐야 되겠죠. 그러면 봅시다. 타겟가 형태를 봅시다. 이게 이 수렴이 나오는 형태를 이해를 해야 되는데, 조정이 원래 일반적으로 이렇게 A파가 올라갔으면, 올라갔으면 조정이 이런 식으로 떨어져야 되잖아요. 그리고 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얘는 이렇게 수렴치고 가는 거는 롱 힘이 좋아서 그래요. 내려갈 걸 계속 받아먹기 때문에 수렴이 나오는 거고, 이 이탈하는 부분이 타점이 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므로 얘가 롱 힘이 좀 더 좋다. 그런데 그렇게 말하면 이게 A 수렴치고 더 가야 되지 않느냐, 롱 힘이 좋으니까. 아니, 수렴 때는 오히려 이 일 파보다 적게, 적게 날려요. 적게 날리는 경우가 훨씬 많아서, 자, 보시면 재봅시다. 타겟가가 어딘지 저도 좀 안, 안 재봤어요. 이제 일어나갖고 지금 목도 안 풀리고 그런데 재봅시다.
여기가 일 번 점, 여기가 A 시작점, 여기가 중간점, 그리고 여기가 끝, 수렴 끝단이 C점이 돼요. B점, 그 종료점이 돼요. A파, B파 이렇게 돼요. 자를 땐 이렇게 잘라야 돼요. 이 파동을 읽으면 잘라지는 점이 저절로 보이니까. 아, 일단 재봅시다. 재보면 얘 기본은 이런 이제 어쨌든 A, B, C가 한 파동이 될 거잖아요. 올라간다는 가정하에. 그러면 이렇게 채널이 형성이 되겠죠. 중단 맞을 확률이 제일 크죠. 뭐 아무튼 여기 계속 중단 작용을 했잖아요. 이렇게 여기도 중단 맞고, 그러니까 얘가 중단에 걸릴 확률이 커요. 올라간다 쳐도. 일단 일 번. 그리고 이 채널 내에서 움직이게 되면 A, C 조정파나 뭐 어떤 임펄스도 어쨌든 채널에서 움직이는 확률이 제일 높으니까, 예, 이렇게 되고, 자, 보십시다. 참 시나리오를 먼저 보십시다. 재보기 전에 이렇게 넣고 가는 게 편할 것 같다. 그러면 여기서 A, B, C가 될 확률이 크고, 예, 이렇게 C가 될 확률이 크고, 저는 계속 이거 보고 있던 거고, 이제 여, 이거에 대한 C파가 떨어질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 상황인 거고, 이게 근데 만약에 앞에 오 파로 올라왔잖아요. 오 파로 올라왔으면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계속 상승파 시작할 수가 있어요. 얘에 대한 조정이 아닌 얘, 이 조정은 이 올라온 거에 대한 조정이고, 다시 이제 상승파를 이어가는, 그래서 큰 전체 상승을 계속 이어가는 이런 형태를 만들 수도 있어요. 근데 조정값이 너무 짧아. 아무리 봐도 너무 짧아. 이 기간에 비해서. 그러므로 얘에 대한 조정이라고 해도 너무 좀 짧아. 사-, 가격, 이 기간은, 기간은 채웠지만, 아니, 가격은 삼팔이 얼추 채웠지만, 롱임이 좋으니까 요만큼 모자란 거잖아요. 채웠지만 너무 짧아. 그래서 일반적이지가 않아요. 저는 제가 볼 때. 아무튼 그래서 이 에이비씨를 계속 보는 거고, 뭐 오 파동 나갈 수 있죠. 얘가 오 파로 올렸으니까. 근데 좀 부정적이에요, 저는. 여기 이 파가 수렴이 나왔다는 점, 이 파 수렴 나오기 쉽지 않거든요. 거의 없어요. 그래서 오 파동 보기엔 에이비씨를 먼저 접근을 하셔라. 그게 맞을 것 같다. 그리고 재봅시다. 이렇게 되면 재보면 이 파동 내, 이 채널 내에서 움직이겠지만 어디에 보죠? 좀 자석 좀 켤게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수렴 끝단에서 이렇게 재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육일팔짜리가 두 가지 타겟이에요. 여기 일 대일 나왔으면 여기 이렇게 나오고, 비파 수렴도 있긴 한데 이거는 수렴은 비파를 거의 재질 않아요. 이거는 재질 않지만 네, 워낙 짧기 때문에 위, 위아래 되돌림이 너무 짧기 때문에 그렇게 재지는 않아요. 보통 타겟가를 육일팔 자리를 많이 봐요. 나가더라도 얘가 이런 식으로 뭐 어디 고점이 나올지 모르지만 형태상은 이렇게 나갈 거예요 아마. 자석 끄고 형태상은 뭐 가까이서 보면 일, 이, 삼, 사, 오 하고 A파 만들고, 그러니까 C의 A파가 되겠죠. 조정 받고 그다음에 A, B, C, D, E 하고 뭐 이렇게 육, 일 대일 혹은 육일팔 자리 뭐 조정 받고 A, B, C, 이런, 아니, 자꾸 나 <laughs> A, B, C 이렇게 나가는, 이렇게 오파동 찍는 세기 그리는 형태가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일 대일 자리가 거의 전고네요. 전고면 얘한테까지 갈 가능성도 크죠. 그러면 조정받기가 나중에 결국 조정은 이렇게 플랫밖에 안 되거든요. 그럼 여기 지지대 깔고 쌍바닥에다 들어가자고 슈퍼 슈팅 나올 거예요. 예, 이렇게 되는 건데, 보시면 얘에 대한 조정값도 봐야 되거든요. 얘에 대한 조정값 육일팔, 칠팔육짜리네. 그럼 저항대가 있나? 지지대가, 그 매물대가 있나? 칠팔육 로고 켜있죠. 어. 칠팔육 라인, 요 라인이 되겠네. 올라온다면 요 라인 선에서 끝나겠, 끝나겠네요. 예, 요렇게 박스를 쳐놓을 수 있겠다. 제대로. 아이, 왜 이래. 죄송합니다. 잠이 좀 들겠어요. 요렇게 박스 쳐갖고 여기서 끝날 수가 있겠네요. 이게 일 차 타겟가. 이제 우리는 이걸 다 잘라 먹어야 되죠. 그러니까 일 차 타겟가가 저기고 일 대일 값. 어, 지워봅시다. 이제 어쨌든 오파동으로 나와야 돼요. 이건. 이건 삼 파로 안 나올 거예요. 삼 파로 나올 수가 없어. 오 수렴 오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 오파동이 완성되는 시점을 볼 거고, 스케일이 이 오파동에 뭐 일, 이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다 나왔다. 오파동 이거랑 똑같다 보시면 안 돼요. 이거는 A파입니다. A파. C파의 A파. 일, 이, 삼, 사, 오 세 개 맞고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네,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아이고, 근데 십오 분밖에 안 올라가서 하, 애매하네. 말할 게 너무 많은데. 이게 눌려요. 어쨌든 재보면 이것도 또 재보, 소파동도 재볼 수 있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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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볼 수가 있죠. 여기, 여기가 시작이죠. 네, 이렇게 돼요. 이러면 일 점 사일사 걸렸네. 이게 이렇게 보면 너무 짧아서 이 점 육일팔 이미 상회해버려서 너무 짧기 때문에 이 돌 분출이기 때문에 임펄스 비율이 맞을 수가 없어요. 그래도 형태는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십팔을 보시는 게 <laughs> 맞습니다. 예, 여기가 어차피 일 대일이었고 이렇게 일, 아유 이래 일 대일짜리였고 일 점 육이팔까지는 상승을 기대해야 된다. 이렇게 사, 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조정 에이비씨 이렇게요. 일단 잘라야 되겠다. 세부 타겟가는 아, 이걸 말해야 되는데 일단 있어 보세요. 아무튼 여기가 좀 중요한 자리다. 조정받더라도 여기서 끝날 확률이 크다. 아마 여기 일, 이 아까 제가 조정 이렇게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그럴 가능성이 크다고. 이만큼의 반등량을 먹을 수 있는 자리가 되고 여기 오면 심하게 받아볼 수 있겠죠. 네, 일단은 디테일은 카톡방에서.